아, 우리 형 호구 아니라고. 왜 우리 형 호구 만드냐고. 우리 형 8브로치 띄우는데 230만 다이아밖에 안 들어갔다고. 왜 호구 만들어? 우리 형한테 호구라고 하지 마세요. 블랙맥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형 절대 호구 아닙니다. 260만 다이아밖에 안 썼어요. 8브로치 띄우는데. 절대 호구 아니에요. 뭐야 이거! 간다 진짜! 아 형님, 저는 그 8브로치는 제 부캐로 만들어놔가지고 본캐는 안 만들게요. 예, 룬은 작업을 하긴 할 건데, 예, 8브로치는 제 부캐 가형 캐릭에 만들어놨기 때문에 캐릭 하나만 축8 만들어 놓을게요. 나머지는 뭐 굳이 축까지 할 필요 있나? 창수형, 형 그 브로치 얼마에 띄우셨어요? 아, 나도 이거 브로치 축8 하긴 해야 되는데. 해야 돼. 이거 브로치는 너무 차이 나던데. 20만 다이아? 아, 20만 다이아. 20만 다이아에 뜬단 진짜 도장만 있으면 하고 싶다. 아, 왜냐면 이거 브로치 너무 좋더라고, 축8. 다른 거는 모르겠고 이거 상태 CC 이상 시간 증가 때문에 엄청 좋은 것 같던데. 그러니까 4% 더 올라가잖아. 그 차이가 엄청 클 거야. 아, 이거 하고 싶긴 하다 이거 진짜. 아, 맛만 보자고요? 아, 근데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아, 이거 브로치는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제 무조건 TJ 나오면은 브로치로 해야 돼. 아, 브로치 뽀록으로 떠줬으면 좋겠다. 야, 내가 이거 저번에 7브로치 띄우면서 욕을 엄청 하면서 띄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260만 들어갔다고요? 260만 다이아 들어갔다고? 260만 다이아. 근데 나보고 도전을 하라고 한다고?
내가 볼 땐.
아, 뭐만 하면 리니지냐고 요새.
아, 진짜 얼마 들어갔어? 만약에 싸게, 창수 형 싸게 했으면은 나도 하고.
뭐야, 추후 영상 안 내려주네?
260만 맞죠? 형님 같으면 형을 믿겠습니까, 형님?
아니 아니야.
<laughs> 예?
일부 공개로 돌려놨어.
아, 형 같으면 형을 믿겠냐고요?
어, 갔다 와.
아, 진짜 이거 돈 쓰면 안 되는데, 이제.
저한테 저 무슨 소리 나면 바로 와줘야 돼요.
아, 창수 형은 돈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어, 뭐야?
어디로 갈 거야?
창수 형이랑 적혈하면 안 될 것 같아.
했지.
적혈하면은 진짜 개두드려 맞을 것 같아.
어제 밤 오늘 출근 안 했을걸?
아, 그라비티! 그라비티 하나 더!
260만 맞네, 씨.
아쉽다.
아, 창수 형 왜 같이 깊어지려고 하시냐고요. 아, 동생 좀 살자.
아쉬워.
끝이야? 안 가도 돼? 모질이
아, 저는 좀 살려달라고요, 형님. 아니, 적인데 왜 나를 왜 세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형.
아니, 근데
형은 제 적이면은 저를 세게 만들면 안 돼. 지금도 내가 존나 세단 말이야. 형은 저한테 진짜 개두드려 맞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뭐 뽀록으로라도 떴어.
추가 배려해서 내려가고.
8브로치가. 형은 더 맞아야 돼.
중앙?
아니, 260만 다이아를 들여가지고 그걸 추파를 만든 사람이 어딨어. 내가 약해지길 바래야지.
미니 팬티 이거 활용한 둥지에서 해안이 있는데?
왜 도대체 적을 점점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10만 다이아만 해봐야겠다. 10만 다이아만 브로치 해보고 각을 한번 봐야겠다. 이게 나올만한지 안 나올만한지. 딱 10만만 해보고 한번 각을 볼게요. 이게 할만한지 안 할만한지. 잠깐만, 이거 브로치 이거 있냐? 주문서? 주문서가 없으면 낭패인데? 3,000개 있네. 5를 모아야 되나 이거? 뭐야? 5 2개? 나쁘지 않은 건가? 야, 이거 10만 다이아 해도 몇 개 못하네 도전을? 브로치 비싸구나 이거. 야, 이거 괜히 했다. 아, 이거 창수 형한테 당했네. 이거 10만 다이아 해도 몇 개 못하네. 야, 좆됐다 이거. 뭐야? 야, 어떻게 4가 하나도 안 떠. 이거 몇 프로인데? 아, 25%야? 3에서 4가? 야, 이거 아예 망했네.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네. 이거. 손대지 말아야 될 걸 손댔네. 아, 이거 200만원 떡 사먹었네. 아, 떡 사먹었네. 200만원. 5 자체가 이렇게 안 뜨는데 이게 뜨겠냐고. 야, 좆됐다 이거. 씨. 몇 프로냐 이거. 그렇지. 좋아. 이걸로 한다. 그렇지! 간다. 10만으로 띄운다. 아, 나는 깨잘깨잘 할 거야. 그렇지! 뭐야 이거! 간다 진짜! 뭘 빠꼬미 말을 들어. 260만 다이아 쓴 사람 말을 뭘 들어. 진짜 간다 이거. 제발! 그렇지, 날라갔어. 좋아. 여기서 뜨면 돼. 걸렸어! 걸렸다. 이거 제대로 걸렸다 진짜. 제대로 걸렸다. 야, 이 연기 아직 모른다. 재물 좋고.
좋았어. 뜬다 이제. 20% 맞지? 아, 제발! 아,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형. 3개 있어봤자 뭐해. 3개 있어봐야 의미가 없는데. 아, 진짜 제발! 이것만 떠라, 진짜. 이거 뜨면은 문어도 곱창 뽑힌다. NC분들 제발요. 문어 곱창 뽑힙니다, 진짜 바로. 제발. 제발. 한 번만요. 그렇지! 걸렸어! <laughs> 빅보스 대가리 쿠쿠밥소! <laughs> 타짜 클래스! <laughs> 문주야 뭐하냐! 돈 써라! <laughs> 문주야 돈 써라 뭐하냐! <laughs> 자, 지금부터 <clears throat> 축 8브로치 아니면은 엔드스펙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축 8브로치가 아니다. 예, 엔드스펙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야, 대박이다 진짜. 아, 형님 후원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와, 진짜. <laughs> 이문주 좆됐죠? 자, 축 8브로치 제작합니다. 야, 씨. 이거 좆됐네. 이것도 이제 뒷광고 얘기 나오겠네. 자, 이게 엔드 스펙이라고, 얘들아. 잘 봐도 엔드 스펙이 뭔지. 딱 내 캐릭을 보면서 항상 느껴. 아, 저게 엔드 스펙이구나. 이런 걸 항상 느끼라고. 와, 10만 다이아 대박이다. 왠지 뜰 것 같더라고, 느낌이.
갱팔 브로치 중과금 이문주 취취취.
아, 대박이다. 와, 진짜 창수형 설계하다가 지금 대가리 쿠쿠밥솥 돼버렸네. 자, 시청자분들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 신념의 브로치. 지금 현재 이런 옵션이고, 여기서 축 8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맞죠? 갑니다잉. 땅! 축 8 플러스 8 축복받은 신념의 브로치. 야, 캐릭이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캐릭이 진짜 기가 막힌다. 자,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야, 미쳤네. 시청자분들 이거 진짜 미쳤는데? 옵션이? 야, 뭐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과금러가 이걸 안 하면은 과금러라고 할 수가 없네. 없는 상황이네. 이거 진짜 미쳤다. 근데 형들 이거는 진짜 문주가 만약에 안 뽑잖아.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옵션 자체가 진짜 이러면은 내가 지금 명중이 몇이야 도대체. 야, 나 미쳤는데 캐릭이? 야, 원거리 명중이 619가 나오는데? 와, 이거는 말이 안 돼. 원거리 명중이 619가 나와. 와, 미쳤다 진짜. 진짜 앞으로 만약에 뭐 축8 브로치가 아니다, 네, 과금러라고 절대 하지 마세요. 내가 뭐 과금러인 척 자세를 잡는다, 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축8 브로치 아니면 말을 하지 마. 뭐 신화무기, 뭐 인챈트? 다 할게 그냥. 시원시원하게 발라. 막 두 번씩 발라버려 그냥 신화무기. 어? 그냥 막 신화무기 2까지 그냥 발라버려. 야, 이거 브로치는 진짜 미쳤네. 야, 이문주 족됐네. <laughs> 창수형 설계 쳤는데 띄웠어. 나까지 띄웠어. <laughs> 일단 지금 문주 충전 중. <laughs> 빅보스 260만 나 쓰고 10만. <laughs> 근데 여기서 문어가 뽀록으로 4만 다이아에 뽑아버리면 어떡하냐? 여기서 만약에 문어가 뽀록으로 4만 다이아에 뛰었다 그러면 창수형 진짜 거의 우는 거 아니야?
Make their head drop.